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쪽까지 걸어 올라가야 돼요. 여기 오륙도 스카이워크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저희가 스카이워크예요. 여기는 삼각대랑 있으면 바람에 날아갈 수도 있어서 조심하셔야 돼요. 바람이 지금 많이 불어요. 엄청 심해요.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 와, 장난 아니다.
<laughs> 내 머리 미친.
장난 아니에요. 여기 이래요. 앉아서 신발 벗어야죠.
나는 거기 타야 돼.
아, 아니, 여기서 신발 벗고 슬리퍼 신고 바꾸면 되지.
어.
아니, 이거 먼저 벗고 여기다 넣고 하면 되죠.
오, 이거 어때요? 잘 보여요?
와, 잘 보여요.
<laughs> 진짜 예쁘네. 아주 연신 봐요.
초점이 잘 안 맞으니까 이게 되게 잘 맞추는데.
음,
멋있네. 저게 우리 저기 주차하시면 돼요. 여기 주차장이 많다면 저기다 주차하시면 돼요. 예, 여기 편의점도 있어서 뭐 음료수 사드셔도 돼요. 추우시면. 여기 주차장이고요. 바로 옆에.
주차장 별로 안 커요.
아, 그래서 네, 저 아래 내려가면 돼요.
그래서 두 개 있겠네.
저 주차장 저기에 저 아래 저기 선착장 주차장 쓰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예, 사람들 많이 가시는 것 같아요. 저쪽으로.
왜냐면 거기 위에 다 멋이 있어.
아,
맞아고 멋있게 멋있어.
그러니까요. 맞아요. 멋있게 보세요.
그리고 한국 사람 등산이 좋으니까 타야지.
그런가 봐. 근데 나는 싫어하는데? 태종대 왔어요. 여기서 주차는 저기서 하고,
버스 타야 돼요?
네, 저기 다누리라고 저기 뭐 다른 데 있어요. 와, 관광버스 맞네.
아, 여기 버스에 티켓 사야 돼요.
맞네.
여긴 태종대. 저 언덕길을 올라왔어요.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응.
그래서 티켓 사고 버스도 타요.
응. 맞아요. 아, 힘들어. 저거 지금 기다리는데 빨리.
근데 지금 시원해서 좀 괜찮아요. 더우면 진짜 <laughs> 짜증나요.
아이고, 힘들어. 아, 죽겠다. 매표소 저기 있어요.
반갑습니다, 승객님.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
나 커피 하나 사라고 했는데 지금 안 됐네.
응.
시간이 안 돼서.
아, 이렇게 탔어요. 여기 자리 앉았어요.
재료 없는지 몰랐어.
그러니까 자리 없는 줄 알았어요.
아유.
여기 전망대로 조금 내려오면 화장실이 있는데요. 역시 한국 화장실은 깨끗해요. 마음에 들어요. <laughs> 제 시설은 좀 옛날 것 같은데 그래도 낙후됐지만 그래도 깔끔해요. 향기도 좋고 뷰가 아주 그냥 멋있어요. 그리고 푸드코트도 있고, 커피숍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분식도 팔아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오셔서 여기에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매점도 있으니까요. 여기 전망대 매점 있습니다. 저희 고양이 있어요.
고양이 좋아?
아니, 얘가 여기 있는 게 웃기잖아. <laughs> 왜 쫓아가?
잠시 후 이 열차는 등대에 정차하겠습니다. 남들은 이야기보다가 오륙도를 한눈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태종대 It's a lighthouse.
이번 역은 등대역입니다. 시선바위나 만부석을 관람하실 분은 이곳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내려요?
어?
이번에 또 내려요?
몰라요. 처음 봐요. 여기 뭐 있지?
여기 시선바위랑 만부석이 있어. 얘 똑같은 애들 많네.
갑시다. 미야오, 안녕. 바이바이.
음.
바이.
<laughs>
<laughs> 바이 카.
빨리 가라는 왜 귀찮아.
아이, 귀찮아요.
어. <laughs>
계속 대답해. 아, 좋네요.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저 계속 대답해요.
아주 웃기네.
<laughs>
<laughs> 여기 이 길로 쭉 걸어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걸어가고 있어요.
진짜 지금 숨이 신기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여기 전망
여기가 영도 등대예요.
너무 좋은데.
네.
와. 여기 볼 때 더 예뻐.
네. 근데 찍었을 때는 틀렸을 수도 있어요. 예, 아까 무슨 해마가 있던데. 바다의 온. 뭐지? 아, 저게 영도 등대인가 봐요.
우리 턴에 뭐 얼굴이 좀 다 비슷한데 저기야.
아니야, 틀리네요.
대기사요?
네, 해기사 명예의 전당. 여기는 등대 가는 길이래요.
여기 뜬데 가는 길이.
네. 엄청 힘들 것 같은데. 여기 거의 다 내려왔어요. 아, 근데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가지? <laughs> 큰일 났다.
그래 멋있는데.
예뻐요. 조심해요, 여기. 여기가 바다의 헌장이래요. 바다의 헌장. 바다는 무생명의 근원이자 생존의 토대이며 현재와 미래를 위해 소중하게 아끼고 가꾸어야 할 인류의 마지막 희망이다. 아무튼 이렇네요. 여기 계단이 많아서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우리밖에 없어. 다들 올라가셨나봐.
네, 기대지 마세요. 위험.
예, 다들 올라가셨나봐요. 아, 계시는구나.
지연재해놨어. 이거 뭐예요?
이게 돌이 떨어진다니까 위험하다고.
아,
근데 신선바위가 어디지? 신선바위?
이렇게 돼 있고, 저기가 신선바위래요. 신선바위. 저쪽이.
그 공사중 아니요?
아닌 것 같은데. 아, 저기가 못 들어가게 해놓은 것 같은데? 근데 신선바위가 뭐지? <laughs>
몰라요.
저기 배도 엄청 커요. 와, 역시 부산이네.
멋있네요.
역시 이거 보는 것만으로 바다는 힐링이 돼.
음,
이렇게 올라가시죠.
갑시다.
여기 열차 타러 올라가는 길인데 힘들어서 앉아서 쉬고 있어요. 아, 여기는 우측 보행이래요. 역시 우리가 잘못 온 게 아니었어.
출발하겠습니다.
아까 탑승했던 위치로 내려왔어요.
진짜.
네.
이번에는 양쪽 문 열겠습니다. 손 조심하십시오.
양쪽으로 내려, 이쪽으로 내리시면 아, 다리가 후들거려요.
어.
아, 힘들어. 아, 날씨는 맑네.
근데 아까 거기 엄청 추워요. 바람도 많이 불고.
아, 오륙도요?
어, 근데 여기 왜 <laughs> 안 덥지?
아, 여기는 덥죠?
어.
아, 옆으로 가는 길이 있었어요. 우린 몰라서 저쪽 아래에서 들어왔는데, 저희 주차장 주출입구로 들어왔는데 옆으로 빠지는 샛길이 있었을 줄이야. 역시. 오케이.
어, 여기, 여기, 여기.
<laughs>
괜찮아?
네. 날씨는 진짜 맑다.
음.
역시.
와, 여기 어디야?
여기요? 여기 저기, 예.
주차장 맞아?
주차장 뒷길인가 봐요. 여기 안 와봤으면은 몰랐어요, 여기. 이런 길이 있는지도.
어, 맞네.
저봐, 저기 주차장이잖아.
음.
<laughs> 이쪽으로 올라올 수도 있고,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어요. 여기에 무슨 탑이 있어요. 적십자 탑인가? 아닌데? 무슨 기념인데? 아, 의료지원반 한참청, 뭐야? 뭐, 저기 앞에 화장실도 있고, 뭐, 제 관리사무소 아니에요?
옆에 뭐 있지?
아, 주차 이용 1시간 1,000원. 여기 위로 사람 가는 길로 가야죠.
1시간 1,000원이고 10분당 200원이래요. 경차는 100원이네. <laughs> 아, 나 친환경차인데? <laughs>
지금 몇 시예요?
올라오는 길에 재밌는 게 있어요. CGV 뭐, 아, 코레일 뭐 영도? CGV 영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laughs> 아무튼 재밌어서 한번 찍어봤어요. CGV 영도. 재밌네. 여기 롯데백화점 광복점 오면은 11층에 내리면은요, 엘리베이터로 이렇게 있어요. 이거 타면은 전망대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제 광안대교랑 도개교 저기 토요일날 2시에 열린대요. 와, 여기 엄청 넓네.
바다 안 가도 여기 그냥 와서 <laughs> 사진 찍어도 돼.
그러니까 이거 바다 온 느낌처럼 이렇게 사진 찍을 수도 있어요.
엄청 비슷해. 대박이네.
예.
이거 사진 찍을 때 아주 뭐지?
<laughs> 예.
예뻐, 이거. 잘 나와.
뭐지?
이런 두 개도.
이런 뭐, 예. 조개도 있고 엄청나네. 예. 진짜 같아요.
어, 진짜가.
<laughs> 예.
잘
여기 오면 사방을 다 볼 수 있어요. 예, 좋네. 저기는 돈 내야 되거든요. 저기 전망대는. 그냥 굳이 다른 데 안 가고 여기 와도 되겠는데, 그냥? <laughs>
가고 싶어.
예.
제가
저기 지금 하나가 꺾여 있잖아요. 저기 좀 이상하게. 예. 이게 그 도개교예요. 예, 영도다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저기 올라왔던 곳 반대편에 이렇게 공원처럼 만들어 놨어요. 이게 그 아까 그 본 다리를 도개하는 모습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내가 그래요?
예. 아니요? 그냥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아, 그냥 이렇게 만. 왜냐면 그 달이 토요일 올라가지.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그 상징물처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예. 똑같잖아요. 아까 그 저기 보면 다리 갈매기 그려져 있는 거.
어. 아, 그래. 비슷해요.
예. 여기 공원이 아주 넓어요. 진짜. 여기 이렇게 분수가 나와요. 저기 끝까지 올라간대요.
이렇게 한 10분 동안 분수가 나온대요. 갈까요? 네, 부산 지하철 한번 타보려고 가고 있어요. 여긴 열차 들어오기 전에 갈매기 소리 났어요. 오늘은 마지막 날이라서 그 해동 용궁사 왔어요. 입구 주변에 음식점 엄청 많네. 12지상이래요.
갑시다.
네. 아, 근데 평일인데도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 오늘 금요일.
Just like a slot machine, right?
<laughs>
Okay, where am I supposed to make it?
I completely did not make it.
In that bowl right there?
저쪽 안에다 동전 던지나 봐요.
No, it's on the bottom.
But where am I supposed to make it?
I threw it away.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데?
But what's your goal?
오.
거기 던져요.
네.
아, 나 그쵸.
Which goal? That one?
그러니까요.
That one? On top of the inside of it. That one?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찰이에요.
맞아, 맞아. 조심히 내리세요.
네, 여기 내려가는 길이에요.
천천히 가세요.
이게 엄청 가파라요, 진짜. 어휴, 조심, 조심.
이걸로 이렇게. 저기 저 거북이는 놓은 지 얼마 안 되나 봐요. 아주 깨끗하네. 계단이.
因为这个香了，没香了。
那个这边他们都没有。
뭐야?
아들.